금요일입니다. 오늘 요나서 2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전해주신 말씀대로 전하지도 그대로 실천하지도 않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 방향으로 도망치기 위해서 욥바로 가서 그곳에서 니느웨와는 반대편에 있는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배를 탄 이후에도 한동안은 자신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음을 조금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배의 가장 밑바닥에서 자고 있을 때 불어온 폭풍우를 통해서 비로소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고 하나님도 그러한 모습을 싫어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상황에서 요나가 치를 수 있는 죄값은 바다에 던져지는 것 외에 다른 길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다른 선원들에 의해 들려서 요나가 바다로 내던져지게 되었을 그때에 하지만 하나님은 그냥 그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커다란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그곳에서 그에게 부족한 그 부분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제가 예전에 주일 오후 설교를 할 때에 한번 나누었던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때 저는 요나가 지금 처하고 있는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요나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물고기 리콜센터로 그를 부르셔서 잘못된 부분을 고치고 부족했던 부분들을 다시 채워 넣으신다라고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 말씀은 사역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던 요나를 리콜하셔서 다시 새롭게 변화시켜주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와 사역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를 변화시키시기 위해서 두 가지 사실을 경험하도록 하심으로써 이 사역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취하신 방법은 그의 현 모습을 정직하게 대면하도록 하신 방법이었습니다. 3절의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깊은 바다 아래 그리고 물고기 뱃속으로 내려가고 내려가서 그곳에서 옴짝달싹 못하도록 하신 후에 자신의 현재 상황을 정직하게 바라보도록 하셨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지금까지 자신을 만들고 세우시고 붙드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를 향해서 커다란 은혜를 베풀고 계신지를 깨닫도록 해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요나에게 있어서 어떤 일들을 더 많이 했다고, 더 높은 위치에 있다고 주어진 것이 아니라 주도적으로 당신께서 먼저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무런 조건 없이 주어진 값진 선물임을 깨닫도록 해주셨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당신의 은혜를 깨닫도록 하시기 위해서 요나에게 이러한 환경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가 있는 물고기 뱃속은 깊은 곳이었고 아무것도 없는 곳이었지만 그곳에서 정직하게 자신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을 올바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영원히 갇힌 상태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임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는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은 깊고 절망스러운 상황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때 답답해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면 그때는 자기 자신을 정직하게 하나님의 은혜, 자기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경험할 수 있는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매달리기 힘쓰는 그러한 상황으로 이 상황을 우리가 마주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요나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그를 철저히 회개하도록 하셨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배움의 시간을 갖는 동안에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면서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고 그 은혜 가운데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데, 바로 그 변화는 자신의 죄가 얼마나 큰지, 죄가 얼마나 많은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자신의 죄에 대해서 인식한 것에만 그친 것이 아니라 자기 힘으로는 그 죄를 어떻게 해결할 수 없고 죽음의 문제 또한 풀 수 없다라는 무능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한 뒤에 7절에 보면 이렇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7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자신이 철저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요나는 그의 기도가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고 기도와 자신이 성전에 이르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전에 이르기를 원한다라는 고백은 자기 죄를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진심으로 회개하기를 원한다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성전에 나가서 제사를 드렸고 제사를 드릴 때 피를 흘리고 불에 타는 그 제물을 보면서 자신이 저 위치에 있어야 하는데 저 대신 타고 저 대신 피를 흘리는 제물을 보면서 스스로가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를 깨닫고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커다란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것은 단지 내가 필요한 것을 얻어내려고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은혜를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죄와 허물을 올바로 인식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자세와 이러한 모습을 유지하게 될 때 유일한 희망 되시고 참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하면서도 그 은혜를 알지 못한 채 은혜 없이 살아가고 있던 요나, 그를 부르셔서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를 물고기 바깥으로 내보내셔서 새로운 사역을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불순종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면서 맡겨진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던 그가 이 물고기 리콜센터에서 놀랍게 변화되면서 이제는 다시 사역의 현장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역자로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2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요나를 새롭게 변화시키기 위해서 두 가지 상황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바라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 가지는 그의 현 모습을 정직하게 대면하면서 그에게 주어진 은혜를 깨닫도록 하시는 그런 장면이었고, 다른 한 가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난 뒤에 자신이 얼마나 커다란 죄인인지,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무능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회개하도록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그 은혜는 우리가 아무런 값도 지불하지 않았음에도 하나님께서 거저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값없이 주어진 은혜가 삶을 정말 놀랍게 바꾸는 그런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만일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는 요나처럼 많이 답답하고 힘들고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그런 절망스러운 상황을 맞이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은혜가 새롭게 나의 삶을 변화시킴으로써 나를 온전히 새로운 삶의 현장으로 이끌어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의 모습을 정직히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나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필리핀의 황태연 이춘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기쁨으로 현지 사역자들과 잘 동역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다 밑 물고기 뱃속에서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변화되어가는 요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신의 죄와 그 허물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철저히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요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삶을 재정비하기를 원합니다. 은혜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내 삶 속에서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오직 오직 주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면서 힘입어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필리핀의 황태연 이춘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건강케 하여 주시고 지혜롭게 현지인들과 하루를 잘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 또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다 밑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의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새롭게 변화되어가는 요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며 살아가는 요나가 새롭게 변화되기 위하여 그를 하나님은 만지시고 새롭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정직하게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게 함으로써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셨고, 또한 그 은혜를 통해서 자신이 얼마나 커다란 죄인인지 무능한 존재인지를 깨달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만을 간절히 구하는 요나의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롭게 변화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필리핀에서 사역하시는 황태현 이춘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혜롭게 현지인들과 잘 사역을 이뤄가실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건강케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내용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계시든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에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함으로써 이 하루가 더욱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